어우. 원래 우리 또 철거하는 날은 또 비 오면 좋은 거예요. 또 복 있는 날이고. 어휴.
아침 식사는 하고 오셨어요?
또 긴장해가지고 아, 밥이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근데 배는 나왔어요.
야, 비와.
비 와요.
촬영 어떻게 해?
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.
오, 이렇게 비가 오냐. 아침부터 무슨 천둥번개 치고 난리도 아니다 진짜. 어?
비 너무 많이 오는데 이거. 우산은 아웃인데 차는 왜 포르쉐입니까?
그래?
얘기해놨어.
어? 왔어? 어? 왔대, 왔대. 어우, 비 너무 많이 온다. 다연 씨 왔어요. 좀 이따 내려, 좀 이따.
네, 안녕하세요. 부동산 바나나TV입니다. 오늘은 인천에 있는 구옥을 철거해서 다중주택으로 신축을 한다고 해서 이곳에 왔습니다. 여러분, 전국에 건물은 참 많은데요. 건물들이 어떻게 지어지는지 철거해서 공사하는 내용에 대해 저와 박 사장님 그리고 유다연 씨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
어떻게 목은?
대표님 살려주세요.
어?
지금 이때 아니면 못 들어와, 못 들어와. 지금 비 살짝 소강 상태 때.
일로 와요, 빨리. 어우, 비가.
살려주세요. 살려달라고요. 오는데
뭐라? 우리 그 촬영 감독이
뭐 얘기하려고 그러죠. 아,
여기가 진짜 이 불 딱 끄면은 아, 진짜 안 좋아.
이거 끄면
진짜
어우, 이러다 개 튀어나오면 큰일 나.
아, 진짜.
저기 있다.
어디?
철거 직전이라 아무도 없고 그래서 그런지 한낮인데도 너무 스산하고 폐가 같습니다. 그리고 참 쓰레기도 너무 많네요. 자, 여기는 집 내부고요. 이곳이 거실입니다. 여기는 작은 방이고요. 또 작은 방이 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고요. 네, 여기가 안방입니다.
마지막으로 여기는 다용도실이군요. 이렇게 보신 이 건물이 잠시 후에 철거되고 4, 5개월 후엔 신축 다중주택으로 완공이 된다고 하니 몇 개월 후 완공되기까지 전 과정을 보여드리기에 앞서 철거 체험 영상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장님, 우리가 하나 짚어줄 거 있죠.
네.
쉐이드가 지금 파란 의자예요. 파란색이 간이 의자인데 보세요.
그냥 파라솔 의자 아니었습니까?
막 이래 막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.
그쵸. 그쵸.
아, 예.
그래서 초심의 입장으로 저렴하게 우리가 이 몇천 원 안 되는 의자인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구독자 수에 올라가는 만큼 업그레이드 제가 시켜드릴게요. 이 다음 단계는 등받이 있는 거, 플라스틱 의자. 자, 거기서 우리가 구독자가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 더 같은데 이렇게 우리가 그렇죠, 캠핑 의자.
캠핑 의자.
캠핑 의자에서 조금 더 잘 됐다. 그러면은 우리 의자가 영화 촬영소에 주인공들 앉는 의자가 있어요. 거기서 더 좋아져. 우리가 가죽 의자, 소파 의자 갑니다. 제가.
할 수가 있구나.
의자가 바뀌면 구독자가 많이 늘었구나.
이게 불길한 얘기가
화장실 의자 앉는 거 아니죠?
계속 플라스틱 의자 앉는 거 아니에요?
막 우리 막 여기서 많이 해주세요.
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
네, 네 부탁드립니다. 이것까지 우리가 하면은 재수없잖아.
요거. 다중주택 짓는 현장인데 이제 철거 전 현장이에요.
네.
다중주택이 여러 개 집이 한꺼번에 있는 거예요?
단독주택이 여러 개 있으면 타운하우스. 근데 요거는 단독주택 하나에 방이 여러 개 있어가지고 거기 원룸도 줄 수 있고 이제 그 하나 안에 방이 많이 있는.
여러 개 있으니까. 이걸 왜 철거해요?
아, 이제 여기다가 유지를 철거를 해가지고 그 다중주택을 이제 신축을 할 거예요.
네. 아, 신축 지으시려고 이제 부시러 오신 거예요? 그래서 이렇게 호러 같은 분위기로?
그렇죠.
폐거 직전에 집을 처음 와봤어요. 지금 저 이렇게 또 남자분들 여럿이 있고 저 혼자 있으니까 어디 한 대 맞을 것 같아요. 때리지 마세요. 제가 보기엔 이런 틀이나 이런 거는 멀쩡하거든요. 근데 어떻게 부셔요?
오전부터 철거하시는 사장님들 그 팀원들이 오셔가지고 문짝도 띄고 싱크대도 띄고 아까 조명도 전선도 자르고 다 작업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계가 부시기 전 작업을 다 해놨죠 지금.
사장님, 여기가 간단하게 개요 좀 한번 짚어볼게요. 여기 그 토지가 몇 평이에요?
토지는 항상 저희 다중주택 하는 토지는 한 50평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. 경계선, 옆집과의 경계선을 다 포함한 울타리가 이제 50평.
100평의 집을 사도 다중주택은 안에 층수를 다 더한 게 연면적이 100평을 못 넘기 때문에 더 크게 질 수가 없어요.
네.
그런 게 있어요.
네. 지하 주차장이 타운하우스처럼 지하로 들어오고 1층은 상가가 이루어지고 2층, 3층, 4층이 이제 원룸.
이걸 그렇게 지을 계획이시라고요?
네, 총 4층.
그래가지고 제가 알기로 여기 원룸이 13개가 들어가요.
여기에요?
네.
어느 정도 걸릴까요? 그 건물을 올리는 데까지?
얼마나 걸려요, 박사님?
그럼 다현 씨 한번 예상 좀 한번 해보시죠.
1년? 2년?
한 5개월. 넉넉히 한 5개월만 잡으시면 돼요.
그리고 여기 위치가 지금 여기 인천이잖아요.
네네.
인천인데 이 다중주택을 뭐 아무데나 막 줬다고 해가지고 수익이 다 나는 건 아니잖아요.
그렇죠.
그쵸.
좋은 위치에 져야죠.
예.
그럼 여기 위치가 좀 어떤 특징?
이제 원룸 손님이 찾아야 되니까 인천에서 출발하는 1호선 제물포역에서 직선거리로 한 300m 거리에 있고, 또 뒤에 이제 수봉산 있어가지고 공기가 또 좋고, 그래서 제가 선택하게 됐고 이제 공사를 하게 됐죠.
그런 거를 다 이렇게 지하철역이 얼마나 걸리고 근처에 조금 뭐 공기가 좋은지 사는 환경이 어떤지 이거 다 따져서 이제 땅을 매입을 하시는 거예요?
편의시설이 있는지. 예. 그럼요.
여기 입지 여건이 안 좋으면 원룸을 줘도 세가 안 나가요.
근데 여기가 지하철역이랑 가까우면 조금 비싼 땅 아니에요?
근데 이제 인천에서도 약간 저는 좋은데 약간 좀 저평가돼 있어가지고 저는 여기에 도전을 한 거고, 예.
저평가된 이유는 뭐예요?
주변이 지금 이게 주택 부지다 보니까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위치가 박사장님한테도 제가 얘기했지만 A급은 아니다.
왜 그렇게 생각하세요?
저는 이제 임대나 이런 수익 행위를 제가 많이 해드리잖아요.
그쵸.
자산 관리를 해드리는 입장에서 저는 여기 그냥 한 B나 B뿔 정도.
근데 참 많이 저렴하게 샀어요. 아직 그리고 저는 이제 땅을 살 때 항상 생각하는 게 2년이 다 되거든요.
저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주웠구나.
뭐, 주웠다는, 이런 건 또 전문적인 의미로 주웠다고 표현하나요?
<laughs> 그냥 주웠구나 진짜. 맞아요? 조심히 툭. 와.
아이고! 아이고! 이렇게 보시는 거.
자, 야, 야. <laughs>